자, 오늘 이 가정학습을 하고 나면 이제 또 이제 토요일, 일요일 또 쉬게 되는데, 토요일, 일요일 주말 동안 PC방 가지 말고요. 노래방 가지 말고 가까운 공원 가서 사람들 멀리 떨어진 상태로 산책하고 그렇게 하고 좀 쉴 수 있도록 합시다. 그래야지 우리가 빨리 계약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할 거 하기 전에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clears throat> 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귀엽게 깜찍하게 앞뒤가 똑같은 숫자 제곱 제곱, 이걸 반드시 기억하고요.
마 뒤가 똑같은 숫자 제곱 제곱.
오늘 할 건 뭐냐? 분모의 유리화입니다. 어? 선생님, 우리 지난번에 분모의 유리화 하지 않았어요? 라고 아마 궁금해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그래요, 맞아요. 그때 분모의 유리화 했죠. 분모의 유리화가 뭐예요? 분모에 루트가 있는데 분모가 루트 있으니까 이걸 유리수로 바꿔주자. 그게 유리화라고 그랬죠. 유리화 시키는 방법은 분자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똑같이 곱해주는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그러면 무리수인 게 유리수가 되는 거야. 이걸 했어요. 그럼 오늘 또 무리수를 한번 해볼게요. 루트 3 빼기 루트 2 분의 1. 아, 얘 말고, 얘는 말고. 루트 2 더하기 1로 해야 돼. 루트 2 플러스 1분의 1. 얘를 유리화 해볼게요. 어? 선생님, 제가 유리화 한번 해볼게요. 어? 분모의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하면 되죠. <clears throat> 분배 법칙 2, 분배 법칙 플러스 루트 2, 루트 2. 어? 선생님, 또 분모에 무리수가 있네요. 그러면 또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되죠. 분배 법칙 2루트 2, 분배 법칙 플러스 2 분의 2. 선생님, 유리화가 안 돼요. 계속 무리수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게.
자, 잘 보십시오, 여러분.
저 보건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자, 화장실 안 돼요. 잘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무리수가 덧셈 뺄셈, 분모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덧셈 뺄셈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요, 이런 식으로 무리수를 유리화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 유리화 시키는 방법 뭐냐? 바로 얘를 이용합니다.
즉 예를 들어서 루트 3 빼기 루트 2 분의 1 얘를 유리화 할게요. 어떻게 하느냐? 분모에 있는 숫자 그대로, 숫자는 그대로, 숫자는 그대로. 그런데 마이너스일 때는 플러스를, 마이너스일 때는 플러스를 분자 분모에 곱해줍니다. 됐나요?
네.
그럼 잘 보세요. 뿔마 앞뒤가 똑같은 숫자 제곱 제곱 하니까 루트 3을 제곱하고요. 빼기 루트 2를 제곱합니다. 그럼 분자는 그대로. 그럼 보세요. 제곱이 있네요. 루트를 싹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없앨 수 있습니다.
벗겨낼 수 있어요. 얘도 루트를 싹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없앨 수 있습니다.
벗겨낼 수 있어요. 그럼 3 빼기 2는 얼마야?
1.
1! 1분의 루트 3 더하기 루트 2. 어? 루트 3 더하기 루트 2. 분모가 원래 무리수가 있었는데 이게 유리수로 싹 바뀌었죠?
네.
이게 뭐다?
분모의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다.
아,
잘 깨지겠네요.
어? <laughs> 야, 유리화하기 때문에? 운동화는 괜찮고 유리화하기 때문에. 자, <laughs> 운동하다 왔어요, 육상부.
이게 늦게 와서 그래요.
<laughs> 그러면 우리 한번 실제로 이걸 분모의 유리화를 한 번만 딱 해볼게요. 한 번만 딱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지우고 선생님이 바로 할게요. 그냥 루트 5 플러스 제일 어려운 걸로 루트 5 플러스 2 루트 5 마이너스 2. 자, 얘 유리화 해볼게요.
네.
얘 유리화 마찬가지입니다. 분모가 덧셈 뺄셈으로 연결되어 있네요. 덧셈 뺄셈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수업 시간에 전화 받으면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 어디 가요? 와, 수업 시간에 전화 받고 저 선생님 진짜 양아치예요. <laughs>
루트 마이너스 2. 자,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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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요. 급한 전화가 있어가지고 바꿔.
네.
왜?
하셔야죠.
흐름이 끊겼는데?
아, 그녀께서.
<laughs> 자, 봅니다. 아이, 재수씨?
네, 도움 요청을.
중학생인데 벌써 결혼했어요?
아니,
자,
많이 꿀었어요.
루트 5 플러스 2니까 루트 5 뭘 곱해줘야 돼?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2. 이거 반드시 괄호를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럼 얘 보세요. 뿔마 앞뒤가 똑같은 숫자 제곱 제곱 마이너스 4 분의, 그쵸?
네.
얘 보세요. 얘 물론 더쓰리발 더블로 해도 되겠죠?
네.
해도 되는데 얘랑 얘랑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루트 5 빼기 2의 제곱이죠?
네.
그럼 얘 어떻게 해? 앞에 거 제곱 빼기 2의 루트 5의 2 더하기 2를 제곱하면 되죠.
제곱 마이너스 2A
그럼 얘는 제곱이 붙었네요. 루트를 4 그릴 수 있어요.
아, 깨네.
얘는 마이너스 4루트 5 플러스 4. 그럼 얘는 얼마예요? 9 마이너스 4루트 5죠.
네.
그래서 얘는 9 마이너스 4루트 5다. 그럼 얘는 5니까 5에서 4 빼니까 얼마?
1.
1. 그래서 얘는 9 마이너스 4루트 5. 이렇게 유리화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때요? 참 쉽죠? 자, 어쨌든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수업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주말 금요일인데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그렇죠? 잘 재밌게.
야, 꺼 빨리.
<laughs> 자,
야, 빨리 꺼.
날씨 너무 좋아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빠이빠이.